예, 다시 말해서 우리가 그동안 이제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뭐 제 몇 차 경제성장 5개년 계획 뭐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서 자, 이제부터는 우리 뭐 중후장대형 중화학공업으로 갑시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뭐 디지털 혁신을 비롯한 정보통신 산업으로 갑시다. 뭐 이런 식의 산업적으로 구분을 해서 경제성장 계획을 세우고 국가적인 지원 체계를 마련해서 가동해온 결과가 오늘날의 이 국민소득 35,000달러 시대에 이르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발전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어떤 입법이나 지원 제도를 통해서 제도를 정비하다 보니까 과거에는 필요한 시점에 필요한 어떤 그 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시스템들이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어떤 규제로 오히려 마이너스의 역할을 하게 된 거죠. 다시 말해서 역작용이, 역기능이 생겨나기 시작한 겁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이 초점을 산업 영역에서 기업 하나하나로 초점을 한번 옮겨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숫자의 이 새로 탄생하는 기업들이 어떻게 하면 고비마다 뭐 자원 경색을 겪을 수도 있고 인허가에서 문제를 겪을 수도 있고 뭐 어떤 뭐 화학 물질이 나오기 때문에 화학이나 환경 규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는데 그런 고비마다 겪을 수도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어느 한 정부기관에서 일률적으로 원스톱 서비스로 다 그 장애물을 제거해 줄 수 있는 기업 중심의 정책 결정, 다시 말해서 지원 시스템을 만들어 보자는 거고요. 그래서 경제부처들을 전부 하나로 모아서 산업부처들을 전부 하나로 모아서 기업성장부총리, 가칭 이름을 그렇게 붙여봤는데 기업성장부총리가 그 기업성장부총리 부서에서 모든 부서에 앞으로 그 기업이 겪게 될 여러 가지 애로사항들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마련해 준다면, 그래서 그런 정부의 성격을 어떤 서비스 정부로 개념을 규정한다면 보다 적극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생길 수 있는, 그래서 규제로부터 비롯되는 경제 성장의 마이너스의 요소들을 오히려 플러스 알파의 요소로 바꿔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발상의 전환을 이야기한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산업 중심에서 기업 중심으로, 그리고 어떤 그 규제 중심에서 서비스 중심으로 정부의 기능을 바꿔나가자는 취지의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다음 질문하실 기자님, 예, 정소연 기자님.
시장님께서 책을 다시 성장이다 이런 책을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좀 어떤 비전이랑 뭐 내용이 있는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그동안에 지난 한 열흘 동안 경제에 초점을 맞춰서 페이스북 글이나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각종 세제 개편이라든가 재정 투자의 우선순위라든가 성장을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경제정책들에 대해서 그동안 나왔던 말씀들을 비교적 오늘 종합 정리를 해서 아까 말씀을 드린 셈이었습니다. 실제로 노동개혁도 필요한 것이고요. 재정개혁도 필요한 것이고 세제개혁도 필요한 것이고 또 R&D 투자도 필요한 것인데 또 금융개혁도 필요한 것인데 이 모든 것을 꿰뚫는 화두가 규제개혁으로 통일성 있게 이루어질 때 한 단계 다시 비약적인 발전을 할 수 있는 어떤 토대가 모멘텀이 마련되지 않겠는가 하는 차원에서의 제안이었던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걸 이 자리에서 다시 다 반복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습니다만은 이걸 하나로 뭉뚱그려서 도전과 성취와의 동행이라고 저는 표현합니다. 제가 방금 전에 말씀하신 다시 성장이다라는 책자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5가지 동행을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이 성장과 관계가 있습니다. 첫째는 도전과 성취와의 동행이라는 것은 이른바 우파 경제 철학이죠. 누구든지 망설이지 않고 위험을 감수하면서 도전을 해서 거기에서 만들어내는 조그마한 성취들이 모이고 쌓이면 큰 어떤 경제적인 발전 혹은 번영을 만들어낸다 하는 우파 경제 철학을 바탕으로 해서 오늘 말씀드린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그 과정에서 양극화가 심해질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어떻게 최대한 격차를 해소해가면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통합된 어떤 화합된 사회 분위기를 만드느냐, 이게 이제 약자와의 동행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 미래와의 동행입니다. 그 과정에서 미래 세대에게 폐를 끼쳐서는 안 되겠다. 미래 세대의 것을 미리 가져다 쓰는 어떤 나라의 빚이 늘어난다든가 이런 건 안 되겠다. 또 노동개혁이나 여러 가지 개혁이 있죠. 의료개혁이나 노동개혁이나 연금개혁이나 교육개혁 같은 것들이 전부 미래 세대를 위한 우리 세대의 준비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담은 내용이 미래 세대와의 동행. 그리고 네 번째가 중앙지방과의 동행입니다. 아까 경제정책 얘기하면서 왜 지방 분권을 얘기하느냐, 그렇게 의문을 가지셨겠지만 지방과의 동행을 하면서 초광역화된 경제권들이 모두 각 단위별로 하나의 쉽게 예를 들면 싱가포르와 같은 경쟁력 있는 행정적인 단위로 작동할 때 경제가 한번 비약적인 발전을 할 수 있겠다 하는 관점에서의 재정권까지를 포함하는 모든 발전 모델에 대한 설정 권한까지를 포함하는, 그리고 전략을 짤 수 있는 권한까지를 포함하는 사실상 실질적인 지방정부의 탄생을 그 해법으로 제시하는데, 그 행정체계만 그동안 맞춰서 있었어요. 논의의 체계가, 논의의 초점이. 그런데 이제 좀 이야기가, 컨텐츠가 달라진 거죠. 결국은 경쟁을 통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시스템의 개편이다. 큰 틀에서의 그런 제안인 거죠. 마지막으로 자유진영과의 동행입니다. 민주당은 북중러를 배제하고 일본을 중심으로 기이한 외교정책을 펼쳤다, 이렇게 비판을 그 탄핵 소추서에서 했었는데요. 그 관점이 틀렸다는 거죠. 한미일, 그러니까 한미 동맹을 바탕으로 해서 거기에 일본과 함께 할 때에, 자유진영과 함께 할 때에 비로소 경제 발전의 모멘텀도 마련이 되는 것이다. 그것이 바탕이 돼야, 그래야 EU라든가 여타 자유진영과 함께 이 글로벌 공급망이 작동이 되면서 우리 기업들에게 최적의 기업 활동 공간을 globally, 전 세계적으로 제공할 수 있다 하는 관점에서 자유세계와의, 자유진영과의 동행이라는 관점에서 미국과의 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설정하고 중국과의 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설정한다. 이제 이런 것들을 이 다섯 번째 자유진영과의 동행에 담았습니다. 아마 이 하나하나가 다 어떻게 보면 뭐 경제, 무슨 뭐 복지, 혹은 뭐 통상, 이런 구획된 어떤 그 개념으로 받아들여질지 모르겠으나 하나를 꿰는 그 일관된 철학이 있다면 그거는 나라의 번영이다 하는 그 화두를 가지고 이 책을 썼고요. 그런 의미에서 제목은 다시 성장이다 이렇게 붙였습니다.
예, 시간 3분, 예, 안승 기자.
네, 시장님께서 3기 임기 단축 개헌 말씀하셨는데 개헌 논의가 뜨거운데 이재명 대표는 좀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생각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마 뭐 본인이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지금의 현 상태의 경쟁 구도에 전열을 흐트러뜨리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어떤 본능적인 방어 기제가 아닌가, 뭐 그렇게 분석합니다. 그런데 그건 단견입니다. 너무 본인의 정치적 행로에만 초점을 맞춘 그런 그 입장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요. 왜냐하면 지금 정치가 국민들로부터 매우 걱정거리입니다. 매우 혼란스러운 이 정치적인 상황을 극복해 나가려면은 정말 결정적인 어떤 변화의 모멘텀이 필요한데, 그것은 이미 수명을 다한 87년 체제, 헌법 체제를 바꾸는 겁니다. 이 개헌을 하지 않고는 앞으로도 이런 정치적 혼란이 언제 또다시 반복될지 모릅니다. 다시 말해서 정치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 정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혼란이 다시 반복될 수 있는 체제라면 그것은 체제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고, 이제 그런 의미에서 늘 행정부와 입법부가 어느 한쪽에 힘이 실릴 때 생길 수 있는 어떤 정치적인 경색 국면을 미리 그런 국면이 발생하지 않도록 제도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개헌을 해놓고 그 다음에 정치를 잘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하는 관점에서 많은 전문가들이나 오피니언 리더들이 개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정치적인 유불리를 따져서 이건 나한테 불리하니까 지금은 이 탄핵 국면을 해결하는 게 우선순위다라는 어떤 그런 매우 피상적 관찰에 투잡은 그런 입장을 표명하면서 이 국면을 모면해 나가려고 한다면 아마 상당한 국민적인 저항에 부딪힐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는 바입니다.
예, 서로.